여러분, 지금 화면 속 이곳의 높이를 맞춰보시겠습니까? 에펠탑 두 개를 쌓아 올린 높이. 63빌딩보다 200m나 더 높은 곳. 아니, 정확히는 625m 상공입니다. 이곳에 커피 한 잔 마시러 가시겠습니까? 농담이 아닙니다. 2025년 9월 28일 인류는 하늘에 또 하나의 기적을 세웠습니다. 중국 구이저우성 화장대협곡. 이곳에서 3년 8개월 동안 벌어진 일은 단순한 토목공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중력과의 싸움이었고 바람과의 전쟁이었으며 인간 한계에 대한 도전이었습니다. 레딧의 한 사용자는 이렇게 말했죠. 새로운 악몽 장소가 해금됐다. 또 다른 이는 터널은 생각도 안 하고 그냥 산 꼭대기를 잘라버렸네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MBC, CNN, BBC, 전 세계 언론이 주목했고 소셜미디어는 들끓었습니다. 대체 이 다리에는 무슨 비밀이 숨겨져 있는 걸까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구름 위에 펼쳐진 이 경이로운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를 제대로 전해드리기 위해 중국 현지 보도부터 MBC, CNN 같은 해외 언론 그리고 전 세계 네티즌들의 생생한 반응까지 모두 찾아봤습니다. 625m 상공에서 벌어진 이 놀라운 도전 끝까지 함께 해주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좋은 콘텐츠를 만드는 힘이 됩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이야기는 중국 남서부 구이저우성에서 시작됩니다. 이곳은 중국에서도 가장 험준한 산악 지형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1980년대만 해도 이 지역에는 고작 2,900개의 다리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32,000개가 넘습니다. 베이판강. 이 강이 만들어낸 협곡은 마치 지구의 난 상처처럼 깊고 험합니다. 2시간? 이 협곡을 돌아가는 데 걸리는 시간이었죠. 마을 사람들에게 이 2시간은 단순한 시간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고립이었고 가난이었으며 기회의 단절이었습니다. 엔지니어들이 현장 조사를 하던 중 한 농부를 만났습니다. 그녀는 울고 있었죠. 이유를 물었더니 소가 방금 절벽에서 떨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순간 엔지니어들은 깨달았습니다. 이 다리는 단순한 공학 프로젝트가 아니라 도덕적 의무라는 것을요. 2021년 프로젝트가 시작됐습니다. 하지만 설계 단계에서부터 난관이었습니다. 협곡의 깊이는 625m. 이는 63빌딩 전체를 협곡 안에 넣어도 꼭대기가 다리 아래에 있다는 뜻입니다. 길이는 2890m, 주경간만 1420m에 달했습니다. 이 주경간 길이는 17년간 세계 최장 기록을 보유했던 영국 험버 브리지보다 10m나 더 깁니다. 더 놀라운 건 이 모든 것을 625m 상공에서 해내야 한다는 점이었습니다. 가장 큰 적은 바람이었습니다.
625m 상공에서 부는 바람은 그저 산들바람이 아닙니다. 그것은 50톤짜리 강철 구조물을 흔들어댈 수 있는 거대한 힘입니다. 엔지니어들은 특수 바람 편향판과 안정화 플레이트를 개발했습니다. 바람의 난류를 균형으로 바꾸는 기술이었죠. 상상해 보십시오. 바람을 적으로 만드는 게 아니라 동맹으로 만드는 겁니다. 두 번째 난관은 콘크리트였습니다. 49,000톤. 이 어마어마한 양의 콘크리트를 타설하는 과정에서 온도 관리가 생명이었습니다. 섭씨 1도의 차이가 구조물 전체의 균열로 이어질 수 있었으니까요. 엔지니어들은 온도 제어 시스템을 개발했고 실시간으로 콘크리트의 온도를 모니터링했습니다. 그리고 케이블. 217개의 케이블 가닥 중 3개는 특별한 것이 들어갔습니다. 광섬유 하중 센서입니다. 이 센서들은 24시간 365일 다리의 건강 상태를 모니터링합니다. 마치 다리에 심장 박동기를 달아준 것과 같죠. 두 개의 타워를 세우는 것도 엄청난 도전이었습니다. 북쪽 타워는 높이 262m로 63빌딩과 맞먹습니다. 이 거대한 콘크리트 구조물을 가파른 협곡 사면에 세워야 했습니다. 남쪽 타워는 205m로 상대적으로 낮았지만 그래도 60층 건물 높이였습니다. 2025년 8월 21일 운명의 날이 왔습니다. 하중 테스트. 96대의 트럭이 다리 위 전략적 지점에 배치됐습니다. 무게만 수천 톤, 그리고 400개가 넘는 센서가 다리의 모든 부분을 감시했습니다. 주경간, 타워, 케이블, 행어. 단 1mm의 움직임도 놓치지 않았습니다. 8월 25일 테스트는 성공적으로 완료됐습니다. 3년 8개월간의 도전이 드디어 결실을 맺는 순간이었습니다. 2025년 9월 28일 일요일, 화장대협곡 대교가 마침내 세상에 공개됐습니다. 세계 최고 높이 다리 625m. 이전 기록을 보유한 뒤거 브리지의 기록을 200m나 경신한 순간이었습니다. 2시간이 2분으로? 이 단순한 숫자의 변화가 의미하는 것은 무엇일까요? 현지 기술자 티안 홍루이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흔적을 남길 수 있어 자랑스럽습니다. 이제 떠나는 것은 씁쓸하지만 이것은 끝이 아닙니다. 새로운 장의 시작입니다. 그리고 다리는 단순한 교통로가 아니었습니다. 강 위 792m 높이에 자리 잡은 카페. 고속 유리 엘리베이터를 타고 올라가면 구름 위에서 커피를 마실 수 있습니다. 207m 높이의 전망 엘리베이터, 579m 높이의 유리보도, 그리고 번지점프 시설까지. 세계는 열광했습니다. 트위터의 한 사용자는 말했죠. 중국이 4년도 안 되어 세계 최고 다리를 완성했다. 강 위 792m의 레스토랑도 있다. 2시간 걸리던 길을 2분으로 줄였다. 또 다른 이는 뉴욕은 지하철역 하나 여는데 65년이 걸렸는데라며 비교했습니다. 화장 마을에서 여관을 운영하는 린 궈카는 이렇게 전했습니다. 며칠째 예약이 꽉 찼습니다. 모두가 개통식을 보고 싶어 합니다. 또 다른 현지 사업자는 말했습니다. 예전에는 손님들을 전망대로 데려갔는데 이제는 매일 수백 명이 옵니다. 제 마당에서 바로 다리가 보입니다.
번지점프와 로프 스윙 안전을 담당하는 푸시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경치가 숨 막힐 정도로 아름답습니다. 거기 서 있으면 스릴 넘치는 느낌입니다. 마치 구름 사이에 있는 것 같습니다. 소셜미디어에는 수천 개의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드론 영상, 여행자들의 반응. 많은 이들이 구름을 만지는 느낌이라고 표현했습니다. 레딧 사용자들은 경외감과 현기증 사이에서 댓글을 달았죠. 상상만으로도 무릎이 약해진다고 말입니다. 자, 이제 숫자로 이 다리를 이해해 봅시다. 높이 625m. 이것은 미국에서 가장 높은 다리인 콜로라도 로열 고지 브리지의 2배가 넘는 높이입니다. 로열 고지 브리지가 291m니까요. 프랑스의 밀라우 고가도로는 343m입니다. 화장대협곡 대교는 이들을 압도합니다. 전체 길이 2890m, 주경간만 1420m. 이것은 한강에 놓인 마포대교 전체 길이보다 깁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이 하늘에 떠 있습니다. 건설 비용은 약 2,800억 원. 미국의 한 네티즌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미국 전투기 한 대 R&D 비용과 거의 같다. 또 다른 이는 미국에서 지었다면 10배는 들었을 것이라고 댓글을 달았습니다. 건설 기간 3년 8개월. 이것이 얼마나 빠른 것인지 비교해 볼까요? 영국 네티즌은 영국에서는 50년 걸린 다음 완공 전에 취소될 것이라고 자조했습니다. 한 미국인은 우리는 아직 허가서 싸움 중이라고 말했죠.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숫자. 2시간이 2분으로, 120분이 2분으로. 이것은 단순한 시간 단축이 아닙니다. 이것은 한 지역의 운명을 바꾸는 변화입니다. 이 다리를 만든 것은 기술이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의 의지였습니다. 불가능해 보이는 것을 가능하게 만드는 그 집요한 의지 말입니다. 625m 상공에서 일했던 노동자들. 그들은 매일 아침 죽음과 이웃하며 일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단순히 다리를 짓는 게 아니었습니다. 그들은 미래를 짓고 있었습니다. 자신들의 자녀가, 손주가 2시간이 아닌 2분 만에 협곡을 건널 수 있는 미래를요. 구이저우성은 이제 세계 고교의 박물관이라 불립니다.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 7개 중 3개가 이곳에 있습니다. 100m 이상 높이의 다리만 1000개에 달합니다. 비교해 볼까요? 세계 2위 국가인 이탈리아는 60개뿐입니다. 한때 중국에서 가장 가난하고 고립된 지역이었던 구이저우. 그곳은 이제 연결의 중심이 되었습니다. 이것이 인프라의 힘입니다. 단순히 길을 만드는 것이 아니라 가능성을 만드는 것입니다. 화장대협곡대교. 이 다리는 단순히 세계에서 가장 높은 다리가 아닙니다. 그것은 인간이 자연에 도전하고 한계를 극복하며 불가능을 가능으로 만들 수 있다는 증거입니다. 2분.
이제 이 협곡을 건너는 데 걸리는 시간입니다. 하지만 이 2분을 만들기 위해 3년 8개월이 걸렸습니다. 수천 명의 노동자가 땀을 흘렸고 수백 명의 엔지니어가 밤을 새웠으며 한 국가가 의지를 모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사람들은 구름 위에서 커피를 마십니다. 625m 상공에서 사랑하는 사람과 함께 일몰을 봅니다. 번지점프로 하늘을 날고 유리보도 위에서 아찔함을 즐깁니다. 협곡 아래에는 1898년에 만들어진 옛 철제 현수교가 아직 남아 있습니다. 125년 전 사람들도 이 협곡을 건너고 싶었습니다. 그들의 꿈이 이제 625m 상공에서 실현됐습니다. 인류는 계속 꿈꿉니다. 더 높이, 더 멀리, 더 빠르게. 그리고 그 꿈은 언젠가 현실이 됩니다. 마치 이 다리처럼 말입니다. 구름 위의 기적, 화장대협곡대교 이야기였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화장대협곡대교, 단순한 건축물이 아닌 인간 의지의 기념비였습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세요. 다음에도 더 흥미로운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